네, 안녕하세요. 미니밀크입니다. 오늘은 미니어쳐-팝타르트 딸기를 해볼 건데요. 우선 그거는 백퍼러브님 출처고요. 우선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휘핑크림을 펴발라줄 이런 나무 막대나 아니면 그거 나무 막대 아니면 이쑤시개, 그리고 휘핑크림, 그다음에 레드와 옐로우 컷, 천사점토, 파스텔은 요 색깔과 그리고 요 색깔, 그리고 파스텔 해줄 붓들하고 이런 종이나 필름이나 아니면 그 파일 자른 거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, 그다음에 빨간 색깔 생물에 노란색 생물에 핑크색 생물에 초록색 생물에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네, 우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이 점토를 황토색으로 염색해 주실 건데, 이건 저 원래 좀 있던 거고 조금 더 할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너무 작아져서 얘를 옐로우 컬러로 어, 하고 올게요. 네, 여러분 준비물에 하나만 빠진 게 있는데요. 요런 밀대, 저는 아이돌 밀대 쓸 거고요. 이렇게 황토 색깔 염색해 주었고, 그 다음에 어, 얘보다 좀 작게 해서 이 정도면 되나? 너무 많나? 요 정, 요 정도만 해서 그 레드로 염색해, 염, 빨강으로 염색해 줄게요. 네, 이렇게 되었고요. 이제 얘, 얘를 이걸로 이렇게 밀어주셔야 해요. 잠깐만요. 얘를 완전 동그랗게 해가지고 만들게요. 이렇게 되었으면 이게 지금 천사점토라 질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래도 그냥 했고요. 네, 죄송합니다. 요거를 이렇게 해주시고, 아, 자도 좀 피, 자도 필요해요. 자꾸만 추가 준비물이 생기네요. 아니면 이거를 더 밀어서 칼로 잘라도 될 것 같은데. 칼로 좀 자를게요. 제가 이거를 좀 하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되었고요. 얘를 또 반으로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 되었고요. 얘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, 아, 얘는 두 개로 나누지 마시고 제가 미리 해놨는데 이렇게 쪽 위에 얘 들어갈 만큼의 얘보다는 조금 작은 크기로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만드셨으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고 붙이시고 얘도 위에 붙이셔서 이렇게 해주시고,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가 다 보이잖아요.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러면 대충 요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안 보이시죠? 이렇게 하시고 이제 아, 아, 제가 파스텔 소개했나요? 파스텔 필요 없어요. 파스텔 필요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휘핑크림을 발라줄 건데 발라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발라줬고요. 이제 얘네들 생모래를 다 뿌려주시면 끝이에요. 뿌려주고 올게요. 다 뿌려줬는데 너무 이상하죠?
이게 핀셋으로 이렇게 솔솔솔 다 골고루 뿌려줘, 뿌려주는 걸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그냥 팍팍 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얘가 좀 이상해요. 여러분들은 핀셋으로 살짝살짝씩 이렇게 네 그렇게 완성해주면 완전 예쁜 팝타르트 딸기가 나올 것 같아요. Oh my god. 네, 이상으로 백퍼러브님 출처인 팝타르트 딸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빠이빠이.